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예배에 앞서서 찬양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개혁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무귀한 이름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일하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을 주시고 이렇게 또한 한 주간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주일 성수하며 예배 가운데 주의 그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힘을 얻으며 담대함을 얻으며 또한 위로를 얻을 수 있도록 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꾸중과 어떤 권면함도 받으며 다시 한번 우리가 돌이키며 주님 앞에 회개하고 무릎 꿇게 하여 주셨으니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비고빈 심령 가운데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의 보혈로 말미암아 정결케 하여 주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아버지 앞에 더욱더 크게 영광 돌리게 하시며 오직 아버지의 기쁨이요 사랑이요 자랑으로 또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또한 이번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여전히 세상은 이우한 폐렴으로 말미암아서 흉흉하고 어둡지만은 아버지 우리 귀한 모든 백성들 마음 가운데 주의 성령님 모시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시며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며 선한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아버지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아가며 지금도 죽어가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며 그들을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 아버지께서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우리 귀한 모든 백성들 말씀하여 주시옵시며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잠언서 25장 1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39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아멘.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한다. 이 환난 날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저께 저희 교회 그 주일 예배도 그랬습니다만은 그렇지만 고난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그 이유는 악한 이유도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 위한 선한 이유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그 선한 이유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분명히 깨달으시고 이 환난과 고난의 때를 넉넉하게 이겨내시면서 오히려 더욱더 주님의 얼굴을 뵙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한다.
어려울수록, 고난이 닥칠수록 더욱더 믿을 수 있는 분, 더욱더 신뢰할 수 있는 어떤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의뢰하고 의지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지요. 가뜩이나 환난 날이 아닐 때에도 신뢰하지 못할 사람, 말 그대로 오늘 진실하지 못한 사람을 갖다가 의지하게 되면은 큰 낭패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환난 당할 때는 오죽하겠습니까? 환난이 닥쳐오고 고난이 닥쳐오게 되면은 더욱더 믿을 만한 분, 우리를 갖다 끌어주시고 우리 밀어주시고 올바르게 인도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우리가 의지를 해야지, 그렇지 아니하고 믿지 못할 사람들, 신뢰하지 못할 사람들, 진실하지 못한 사람을 갖다가 의뢰하고 의지하게 된다면은 정말로 잘못된 길로 이끌려져서 오히려 더 큰 화 가운데 우리가 있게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부러진 이가 부러진 것 같고 그리고 발이 위골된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위골된 발 하게 되면 누가 떠오르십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야곱이지요. 야곱이요, 환난을 만났습니다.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나름대로 자수성가해서 금이 환영하면서 이제 형님과도 화해를 이루고 이제 고향에서 좀 편안하게 살려고 가족들 다 데리고 돌아오는데 뜻하지 아니한 소식이 들렸죠. 그 20년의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형 에서의 노여움이 풀리지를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당신 죽이려고 400여 명의 군사를 이끌고 이곳으로 옵니다. 이제 당신 죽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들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게 환난이 아니죠. 이게 환난이지. 죽게 생겼는데요. 그냥 죽음을 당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기만 죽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모든 식솔들이 지금 죽게 생겼습니다. 20년 동안 이루어놨던 그 모든 것들이 모두가 그냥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게 생겼어요. 이것처럼 환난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환난의 때를 만났을 때 야곱은 어떻게 했습니까? 누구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 자신을 의지했지요. 솔직히. 선물들을 갖다가 차례차례 그냥 나눠가지고서는 형님에게 보냅니다. 1차로 보내고 2차로 보내고 3차로 보내고 이렇게 계속해서 보내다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형님의 마음이 누그러뜨려지지 않을까, 그런 얄팍한 수를 갖다가 생각을 하게 된 것이지. 결국 자기의 꾀를 의지한 것이고 자기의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지혜를 의지한 겁니다. 이것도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되겠다. 결국에는 도망이라도 가서 나 혼자라도 살아야 되겠다.
자기 식솔들을 갖다가 다 앞서 보내고 나서 자기 혼자 남아있는 야곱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환난의 때일수록 고난의 때일수록 더욱더 침착하게 생각하면서 정말로 믿을 수 있는 분, 진실한 분, 정직한 분, 신뢰할 만한 분을 갖다가 믿어야 되겠는데 오히려 그러지 못하고 자기 자신만 살겠다고 얄팍한 술수를 쓰는 그의 모습을 통해서 어찌 보면 환난과 고난의 때를 지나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도 믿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면 내 이 술수로 말미암아 나의 어떤 이 번뜩이는 지혜와 나의 지식과 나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이 환난과 위기를 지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렇게 생각하는 우리들 자신의 모습이지요. 그런데 그 밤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나지요. 야곱에게 갑자기 달려듭니다. 그냥 밤새도록 씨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씨름이 아니라 결국에는 무엇이라는 얘기입니까? 그 주의 천사가 와서 야곱에게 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무작정 달려들어서 씨름을 한 게 아니에요. 뭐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냥 뭐 둘이 마냥 엉켜붙어서 레슬링하고, 한 사람은 너 이러면 안 돼. 너 이렇게 너 혼자 도망가려고 그러면 안 돼. 야, 하나님 믿고 의지해서 네가 어떻게든 나가서 문제를 해결해야지. 네가 여기 가만히 앉아있으면 어떡한 거야? 너 혼자 살겠다고 도망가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따라와. 안 가요. 따라와. 안 가요. 당기고 <laughs> 자기는 안 가겠다 그냥 버티고 당기고 버티고 그러다가 결국 그게 씨름같이 된 거예요. 너 정말 이럴 거야? 너 정말 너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 예, 저 이거밖에 안 되는 놈이에요. 내 이름도 야곱이잖아요. 저 사기꾼 같은 놈이에요. 약삭 빠른 놈이에요. 남 속여먹고 산 놈이에요. 내가 원래 이런 놈인데요. 뭘? 결국 어떻게 합니까? 그 허벅지를 쳐버리지. 한마디로 말해서 위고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꼼짝도 못하게 만들어. 그래? 너 그럼 여기 그대로 있어. 도망가는 거 좋아하네. 너 여기 꼼짝 말고 있어. 이제 정말 죽게 생긴 거지요. 진작에 말을 들었으면 사는 건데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셔서, 아니 친히 나타나셔서 그렇게까지 하신다는 건 뭐예요? 내가 해결해 줄 테니까 너는 나만 믿고 따라와라. 그런 건데 싫어요. 어떻게 믿어요? 그 진실한 하나님조차도, 그 정직하시고 능력 있는 하나님조차도 믿지 못하고 어떻게든 자기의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인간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니겠어요? 결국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렇게 버티다가 뼈 부러지고 이가 부러지진 않았습니다. 그래, 너 여기서 한 번 더 해. 너 그냥 죽어 그냥.
그냥 떠나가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그제서야 주의 사자의 발을 붙잡는 거예요. 그냥 가시면 어떻게 해요? 너 그냥 내 말 안 들었으니까 여기서 그냥 그럼 죽어. 그냥 가시면 어떻게 해요? 나 그냥 두고 가시면 어떻게 해요? 나 진짜 죽으라고요? 끝까지 놓지 않는. 우리가 야곱에게 본받을 수 있는 것은 이거예요. 그래도 마지막 기회는 놓치지 않는 거. 웬만한 사람 같으면 아이 그래요 뭐 죽고 말지 그럴 텐데 끝까지 붙잡고 놔! 못 놔요. 놔! 못 놔요. 성경에는 저를 축복하여 주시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놓지 않겠습니다. 그 말인데요. 이거 바꿔 말하면 뭐예요? 저 살려주시지 아니하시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이 환난에서 저를 건져주시지 아니하시면 저 절대로 못 놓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진 거예요. 진 것이 아니라 져주신 거죠. 너 이름이 뭐라고? 야곱입니다. 너 이제부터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불러라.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긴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을 이긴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해 주셔서 어떻게든지 구원해 주시려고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시려고 비록 위골이 되었지만은 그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야곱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져주신 거예요. 축복해 주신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됐어요? 에서를 만났지요? 에서가 죽였나요? 못 죽여요. 동생이 밤새도록 뒤치락 뒤치락 어쩌면 엎치락 뒤치락 해가지고 완전 거짓골 돼가지고 쩔뚝거리고 나오고 있는데 왜 이렇게 그 모습이 이렇게 불쌍해 보이던지 쫓아가가지고 죽이려고 하다 쫓아가가지고 동생 얼싸고 야 네가 왜 이렇게 됐어? 결국에는 거기서 화해가 이루어지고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야곱을 죽이려고 하던 400여 명의 군사가 오히려 야곱을 호위하는 병사가 되었다. 이게 하나님 역사예요. 환난 날에 정말로 진실한 분을 만나면은 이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결국 뭐예요? 브니엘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내가 주의 얼굴을 뵈었어도 죽지 않았다. 주님의 얼굴을 뵈었다. 환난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진실하신 자를 만났더니 그분의 얼굴을 뵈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환난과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말씀에 거부하지 마시고 주님의 이끄심을 거부하지 마시고 온전히 순종하시면서 따라가게 되어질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브니엘의 축복의 역사가 우리의 인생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위골되어지고 뼈가 부러지고 그리고 이가 부러지는 역사가 아니라 오히려 합력하여 선으로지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울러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기분을 잘 살펴야죠. 다른 사람의 기분을 잘 살펴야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항상 기뻐하는 곳에 가서는요, 같이 기뻐해줘야 돼요. 그 기쁨이 더욱더 배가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슬퍼하는 곳에 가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같이 슬퍼해야 돼요. 같이 눈물 흘려줘야 돼요. 그 슬픔을 갖다가 아픔을 갖다가 절반으로 그 이하로 꺾어놔야 되는 것, 줄여야 되는 것, 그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에요. 항상 어디를 가든지 간에 그곳의 그 분위기를 잘 보시고 정말로 그곳에 어떻게 하면 내가 위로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기쁨이 넘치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평안해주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화해를 가져오고 어떻게 하면 평화를 가져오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항상 그것을 궁리하면서 살필 줄 아는 우리 아버지의 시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음이 상해 있는데 노래를 한다. 안 되지요. 야고보 사도도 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고난 중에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라, 기뻐하고 있느냐 찬양할 것이라. 찬양은요, 물론 고난 중에도 찬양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 찬양은 더욱더 언제 빛을 발합니까? 우리의 삶에 기쁨이 넘쳐나게 되어질 때 그 기쁨을 가지고 더욱더 주님 앞에 크게 찬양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고난당하고 괴로울 때는요, 주님 앞에 나가서 우리의 모든 삶과 인생을 내려놓고 나의 모든 속마음을 내려놓고 괴로움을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쏟아놓는 게 중요해요. 그러나 기쁨이 넘칠 때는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아니지요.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갖고 추운데 오히려 더 옷을 갖다가 입혀줘야 되겠는데 옷을 갖다가 벗기는 것밖에 더 되냐. 그리고 뭐예요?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여러분, 소다 위에 식초를 부으면 어떻게 됩니까? 부글부글 끓지. 정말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심령과 마음을 잘 헤아리면서 정말로 그들의 기쁨 가운데 더욱더 배가가 되게 하고 그 슬픔과 아픔이 사라지게 만드는, 이게 줄어들게 만드는 그런 지혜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 귀한 백성들 가는 곳마다 평화의 도구가 되어지고 더욱더 기쁨의 도구가 되어지고 위로의 도구가 되어지는 복된 역사가 반드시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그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웃음꽃이 피어나게 하시며 슬픔이 물러가게 하시고 아픔이 치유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 추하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옷을 펴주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 상처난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약을 발라주는 그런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손이 우리의 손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지혜가, 그 능력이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과 인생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런 아름다운 삶으로 더욱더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참으로 사랑하여 주시는 우리 귀한 모든 백성들을 통해 크나큰 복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아버지를 바라보게 하시고 오직 아버지를 의지하게 하여 주사 이 모든 것을 통해 더욱더 아버지의 기쁨이요 사랑이요 자랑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이 환난의 때를 만났습니다. 진실하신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아버지를 더욱더 붙잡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 지혜를 쫓아 온전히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환난과 재앙의 때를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 같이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 마음을 헤아리고 그들의 상처를 치유하며 그들에게 위로가 되어지며 그들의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참다운 그리스도의 자녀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어 도와주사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그 영혼이 구원함을 받고 생명의 살림을 받는 거룩하고 복된 역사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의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서 성령이여 좌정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과 인생을 주관하여 주시옵시며 우리를 주의 아름다운 도구로 이번 한 주간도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에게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직 아버지와.